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조정래라고 합니다. 아리 아리랑 <laughs> 스리 스리랑. <laughs>
안녕하세요. 추미애입니다. 사랑방 손님과 미애씨. 오늘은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할머님들의 아픈 역사를 증거로 남긴 영화 귀향의 조정래 감독님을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귀향 시사회 때 뵀어요. 아, 그리고 오늘 두 번째 뵙게 되는데, 아, 그 후에 어떤 활동을 하고 계실까 참 궁금했었는데요. 아, 제가 사진 한 장 찾았어요. 자, 누굴까요? 이 오른쪽이
네.
우리 감독님 맞으시죠?
네, 맞습니다. <laughs>
네. <laughs> 혹시 국악을 전공하셨나요?
저는 중앙대학교에서 이제 영화를 전공을 했는데 또 국악 판소리 고수로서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음.
지금은 무형문화재 제오 판소리 고법 이수자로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음, 무형문화재 손을 한번 만져보겠습니다.
아, <laughs> 무형문화재는 아니지만 제가 이수자로서 영광, 영광입니다, 의원님.
네. 이수자로서. 제가 귀향을 봤을 때의 그 참 먹먹하고요. 그때의 아, 감동을 잊을 수가 없어요. 보통의 결심으로는 결코 만들어질 수 없는 작품일 것 같아요. 어떤 계기로 귀향을 만들게 되셨나요?
귀향이라는 영화는 제가 이천일 년도에 경기도 광주에 있는 나눔의 집에 제가 갔을 때 그때 할머니들께 아까 했던 판소리 고수로서 음악으로 봉사활동을 하러 갔습니다.
음, 네. 음, 네.
그 당시에 이제 할머니들이 미술 심리치료 과정을 하시면서 그림을 그리셨거든요.
음, 음, 음,
근데 그 그림 중에 유독 그 저한테 너무나 충격적으로 다가왔던 그림이 하나 있습니다.
음,
그것이 강혜출 할머니께서 그리신 태워지는 처녀들이라는 그림인데요.
음, 음,
그 그림 속에 있는 그 사실, 그 역사적 사실을 알고 제가 너무나 충격을 받았고요.
음, 음,
제가 이제 한날 꿈에서 봤던 어떤 장면들을 영화로 만들어야겠다고 결심하게 된 것이 바로 귀향의 시작이었습니다.
음, 음. 아, 귀향이 개봉되기 전까지, 어, 오랜 시간이 걸렸죠? 한 십사 년, 어, 걸린 셈이에요.
네.
네. 후원자들도 한 칠만여 명 후원하셨다고 하고, 그 영화 탄생 비화 좀 들을 수 있을까요?
네. 예, 사실 영화 귀향은 어떻게 보면 실패와 거절의 역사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사실 영화를 만들려면은 이게 제작과 배급, 투자가 동시에 이루어지는 것이 지금의 어떤 영화계 현실인데요.
음, 음, 음,
일본군 성노예를 다룬 영화라는 사실을 알고는 뭐 아무도 일단은 투자를 하지 않았고, 또 심지어는 후원을 꺼리는 분들도 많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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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만 원 이상 하면은 엔딩 크레딧에 이름이 올라가는데 그 이름 올라가는 게 부담스럽다.
음, 음, 아, 그랬어요.
네, 그래서 이제 입소문을 타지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도와주셨고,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칠만 오천이백칠십 분의 후원을 받아서 제작 후원의 힘으로 만들어진 영화가 영화 귀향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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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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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와 거절의 역사라고 하셨지만 이제는 그 엔딩 크레딧에 이름 올라가는 것을 이제 자랑스럽게 여기는 분위기로 이렇게 반전을 시키셨네요.
네.
영화 귀향에서는 감독이셨고요. 최근에는 아, 전국 시사회 했던 에움길 제작 투자를 나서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네.
오늘 마침 또 저희 그 귀향에서 어, 그 배우로도 참여하시는 그 분들이 이 자리에 왔는데요.
네, 네. 예, 네. 아, 아, 네.
네, 잠깐 오늘 좀 괜찮으시면 한번, 네네네.
그럼 한번 모시죠. 네. 완전 서프라이즈입니다.
<laughs>
와. 네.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귀향 다시 찍는 것 같은 기분인데요.
네, 그래서 잠깐 소개를 드리면요.
<laughs> 네. 네, 네.
우리 뒤에 있는 우리 분이 임성철 배우이자 피디, 귀향에서 이제 일본군 악역을 맡았는데 그 정말 참 악독한 역을 맡아서 저 때문에 고생 많이 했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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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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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laughs>
그리고 옆에 있는 친구가 바로 이제 방금 말씀드린 에움길의 감독이자 귀향이라는 영화에서 우리 그 다나카라고 하는 착한 일본군 역을 맡았다는 이승현 감독입니다.
네. 네. 네, 네. 음. 네. 아, 네. 이번에 다시 또 에움길에서 한 팀을 이루셨네요.
음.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러면 기왕 나오셨으니까 에움길에 대해서 어, 홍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일본군 성노예제 피해자 할머님들의 이십 년간의 세월이 담긴 그런 영화이고요.
음, 음,
어, 영화에는 총 서른 분들의 할머님이 등장하시는데 그중 경기도 광주 나눔의 집에 거주하고 계시는 이옥선 할머님의 목소리를 통해서 할머님들의 이야기가 진행이 됩니다.
음. 네. 네. 네.
어, 근데 이 이야기들이 어떤 할머님들의 과거 피해 사실을 좀 자극적이거나 구체적으로 나열한다기보다 조금 할머님들 일상에 좀 초점을 맞춰서, 우리는 조금 보기 힘들잖아요.
음, 네. 네.
할머님들끼리의 그런 일상들.
음,
그래서 거기에는 웃음도 있고, 어, 즐거움도 있고 행복도 있었다.
음, 네, 네. 음, 음,
좀 그러한 가슴 따뜻한, 어, 사-, 할머님들의 삶을 담, 담은 그런 영화입니다.
음, 음, 음. 네. 제가 들으니까 어, 국제영화제에서 상을 많이 받은 영화라고 들었어요.
네, 네.
네.
영국하고 미국, 캐나다에서 이제 여덟 군데 공식적인 소재를 받았고, 거기에 또 비경쟁 영화제도 있고 또 경쟁 영화제도 있는데 거기서 무려 세 군데에서나 수상을 했어요.
네. 아, 네, 네, 네. 네. 음, 네, 네. 네.
그래서 이제는 저는 이제 아무것도 아니고 <laughs> 우리 이승현 감독이 지금 또 <laughs> 해외에서는 더 유명한 감독.
예. 아, 네, 네. 하이파이브.
아, 감사합니다.
네, 대단하십니다. 네.
오늘 나오셨으니까 제작하셨던
아, 네네네.
네.
임성철 피디가 또 짧게 한 말씀 해주시죠.
네.
네.
잠깐 여기, 여기, 여기 배지가 눈에 띄어요.
감사합니다.
저도 하나 저 조정래 감독이 얻었는데.
네네. 이 배지는 그 나눔의 집, 어, 좋은데요?
네.
<laughs> 나눔의 집 할머니들께서 심리치료 과정에서 그린 그림으로 만든 배지입니다.
네. 음, 네.
근데 이거를 음, 많은 분들이 구매를 해주시면 이 나눔의 집에 계신 할머니들한테 음, 기부가 되니까요. 이런 거 많이 구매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사람들이 그 여기 이승현 감독 얘기할 때는 착한 일본 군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나쁜 일본 놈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연기를 워낙 잘하셔가지고 듣게 되는, 네.
감사합니다. 근데 연기를 떠나서 생긴 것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뭐 이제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고요.
네. 네. 네.
우리 에움길 이 영화가 굉장히 가슴 따뜻하고 감동적이고 뭐 이제 그런 영화예요.
음. 음.
그래서 저희가 목표가 지금 삼십만인데 어, 개봉을 유월에 이제 생각하고 있어요.
네. 네. 음, 네.
같이 웃고 울고 할 수 있는 이 영화에 동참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아, 네. <laughs>
또 영화가 전체 관람가예요.
음, 네, 네,
그래서 정말 모든 가족분들이 함께 오셔서 같이 볼 수 있는 영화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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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laughs>
<laughs> 우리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깜짝 출연해 주셔서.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최근에 또 한일 관계를 보면 또 유- 위안부 문제는 완전히 그 없었던 일처럼 지우려고 하잖아요. 그런 눈치를 우리 그 어, 상업 영화를 트는 상영관 이런 쪽에서 또 기피하지 않을까 저는 속으로 좀 걱정도 많이 했었어요.
음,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네,
귀향 때 생각을 해보면은 그 당시에 저희들은 굉장히 어려움 속에서 개봉관도 못 잡고 있었어요.
음, 네,
그리고 그래서 나중에 왜 이렇게 힘들게 개봉이 되느냐 이거를 좀 알고 봤더니 개봉하기 전에 어, 청와대에서 비서실장 명의로 이렇게 회의를 했더라고요.
음, 네, 음, 네,
이걸 그냥 정부에 대한 비판 세력으로 규정을 하고 불온한 움직임을 미리미리 확인하고 조처를 하라.
음, 네,
이런 어, 지시사항, 그러니까 회의록이 나왔어요. 그래서 사실상 그 겉으로는 일본과 이 문제를 합의했다라고 하면서 최종적 불가역적이라는 말도 안 되는 말로 이렇게 낙인을 찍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런 관련된 영화나 이런 컨텐츠들에 대해서는 사실상 뒤에서 탄압하는 그런 행태를 보이지 않았습니까?
맞아요. 네, 네, 음, 음, 그렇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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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일본이 지금 계속해서 그 이 특히 이제 일본군 성노에 대해서 이제 접근하는 방식은요.
네,
그때 합의했고 너희들이 지키지 않는다.
음, 네,
오히려 이제 지금 우리 국민과 우리 정부를 꾸짖고 있는 그런 진짜 망동, 망언이라고밖에 볼 수 없는 그런 행동들을 서슴지 않고 있는데요.
음, 음.
음.
아, 제가 당 대표로 있을 때 일본 자민당의 니카이 간사장이 일본 특사로 찾아왔어요.
어, 네.
그때 너무 당당하게 에, 위안부 합의를 거론하면서 국가 간의 약속이니까 지켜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따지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제가 아주 간결하게 일가를 해 주었습니다.
음. 음.
국가 간의 약속, 계약법에 따라야 된다면 지켜야 되는 거 맞다.
음. 음.
그러나 어, 인권을 침해한 것은 음. 계약법에 법률을 적용하는 게 아니고 자연법의 정의에 따라야 되는 거니까.
음. 아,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잘하셨습니다. 아우, 제가 속이 다 시원한 것 같습니다, 진짜로.
네, 그랬더니 이분이 막 그 서둘러 가자라고 일어서고 그런 때가 있었어요.
네. 네. 네, 네. 음. 음.
어, 이 순간에도 일본은 관세 인상 같은 경제 보복을 거론하면서 한일 관계가 개선이 안 되는 것이 한국 탓이다, 이렇게 탓을 돌리고 있어요.
음. 음.
그런데 역사를 제대로 풀지 않고는 그냥 어설프게 봉합된 역사는 그 관계마저도 일그러질 수밖에 없다 하는 것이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할머님들 살아생전에 바로 잡지 못한다면 앞으로의 한일 관계도 올바르게 진전될 수가 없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에움길이 널리 알려지는 것, 그게 바로 경제 권력으로부터 역사의 정의가 승리하는 길일 것입니다.
음. 음.
네. 감독님께서는 끊임없이 달려가는 분 같아요. 요즘 뭐 영화 촬영으로도 또 바쁘다고요?
아, 네.
네, 네.
지금 준비하고 있는 영화가 하나 있는데, 어, 소리꾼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예, 예, 예.
조선 후기에 그 광대들의 삶을 다룬 그런 사극 영화이고, 또 우리 민족의 음악이 들어가 있는 그런 영화인데요.
네. 음, 네. 네. 예, 예.
남과 북이 하나가 되는 그런 음악이 이 영화 속에서 울려 퍼져서 그 이 영화를 보고 나면은 모두가 한마음이 되어서 통일이 그냥 금방 이루어지지 않을까, 저는 그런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 음. 남과 북의 한 민족으로서 마음의 통일, 마음을 합치는 것이 중요한 거죠.
네, 가장 중요한, 네, 네,
그래서 이런 그 소리꾼 같은 어, 영화는 그렇게 남과 북이 어, 마음과 마음이 만날 수 있는 그런 진정한 통일을 지향하는 지름길 같고요.
네,
마지막으로 감독님 한 말씀 해주시죠.
네.
네.
지금 저희들 곁에 스물한 분의 할머니밖에 지금 이렇게 생존해 계시지 않습니다.
네.
정말 한 분이라도 살아있을 때 일본 정부가 공식적으로 어, 사죄하고 보상이 아닌 바로 배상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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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하나하나씩 어, 정말 역사 정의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이런 분위기 속에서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조금 더 마음을 보태주셔서 이 문제가 해결될 수 있도록, 그리고 나아가서는 정말 제대로 된 한일 간의 관계가 정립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올바르게 기억하고 올바르게 성찰해야지만 화해와 평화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화해와 평화는 올바른 관계에서 출발하는 거죠. 그러기에 올바른 기록이 중요한 것이고 에움길과 같은 다큐멘터리 영화가 소중한 것이라 생각합니다. 추미애TV 사랑방 손님과 미애씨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